안녕하십니까. 추현만119TV입니다. 밭을 양토로 바꿔주는 녹비작물 호밀 씨앗을 재배해볼까 합니다. 제가 요번에 인천농업기술센터에서 도시농업 전문가 과정을 수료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배웠는데요. 녹비작물이라는 것은 녹색 비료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호밀이 그 중에 해당되는데, 제가 이제 이걸 심기 위해서 구입을 해서 하루 정도 물에 불렸습니다. 보니까 지금 싹이 보이고 있죠. 이렇게 하루 정도 물에 불리면은 밭에다 뿌렸을 때 그 발효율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여러분들도 혹시 씨앗을 심을 때는 곧바로 뿌리지 말고 이렇게 하루 정도 물에다 담가 놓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 호밀을 이제 밭에다가 뿌리는데요. 저는 줄뿌림을 했습니다. 우리가 씨앗을 뿌릴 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뿌림. 이렇게 일정한 간격을 두고 점점 점점 이렇게 심는 거. 그 다음에 줄뿌림은 줄을 만들어 놓고 그 안에다가 일정한 간격을 뿌리는 게 줄뿌림. 그 다음에 훗뿌림은 손에다가 씨앗을 놓고서 이렇게 훗훗 뿌리는 걸 훗뿌림이라고 합니다. 제가 해본 바 그 줄뿌림이 굉장히 관리가 좋습니다. 근데 이 호밀을 심는 이유는 이게 녹비작물이 돼가지고요, 녹색 비료라고 그러거든요. 이 뿌리가 1m 이상까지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저 밭 밑은 굉장히 딱딱한데 그 딱딱한 것을 뿌리가 내려가면서 부슬부슬하게 해주고, 그 다음에 그 뿌리는 나중에 죽어서 미생물들이 양분이 되어주고 비료가 되어주는 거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지상부는 베어가지고 그걸 가지고 멀칭 재료로 이렇게 쓰게 된다면은 굉장히 흙에도 좋고, 그 다음에 여기서 키우는 작물에도 좋고, 일거양득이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처음으로 배운 것을 이렇게 한번 실험을 한번 해보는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녹비작물을 심으면은 내년도에 밭이 어떻게 변할까 굉장히 궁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많이 궁금하시죠? 그럼 내년도에 여러분에게 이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 시금치 씨앗을 뿌렸는데 보십시오. 잘 안 났죠? 그래서 요번에는 시금치 씨앗을 물에 불려가지고 호밀과 같이 줄뿌림을 통해서 지금 뿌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어떻게 나는지도 한번 잘 관찰 한번 해보면은 물에 불렸을 때와 안 불렸을 때의 그 차이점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히 알 수 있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호밀과 이렇게 그 시금치를 뿌렸는데, 저 시금치는 월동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겨울인다 해가지고 아무 이렇게 밭을 놀리는 게 아니고 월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금치를 뿌려놓으면은 겨울에도 수확이 가능하고, 그 봄이 되면은 아주 어느 누구보다도 시금치를 빨리 우리가 먹을 수 있다, 그런 겁니다. 여러분들도 겨울밭이라 해가지고 그냥 놀리지 마시고 이렇게 녹비 작물이라든가 시금치 뿌려가지고 내년 봄에, 이른 봄에 이렇게 그 시금치도 먹을 수 있는 그런 그 상황을 한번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년도가 굉장히 밭이 어떻게 될지 궁금하고요. 그 다음에 빈 밭이 나오는 대로 제가 호밀을 늦게라도 계속 뿌릴 예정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호밀을 뿌린 다음에 일주일 후에 제가 가봤거든요. 아, 보십시오. 이렇게 싹이 예쁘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잘 한번 올해 올 키워보고요. 어떻게 그 밭이 변하는지 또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부탁드리고 오늘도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추현만119TV였습니다.